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궁합도 보지 않는다는 4살 연하 남편과 결혼한 지 이제 딱 1년 정도 지난 새댁입니다. 에휴, 제가 정말 어디다가 막 하소연이라도 하고 싶은데 제 남편 욕을 어디에 가서 하나 싶다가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연하 남편이랑 사시는 분은 저처럼 갑갑한 마음으로 결혼 생활을 하시나요? 이게 철이 없는 걸 떠나서 진짜 제가 남편과 함께 사는 건지 아들을 하나 키우는 건지. 저랑 남편은 결혼 전까지는 정말 아무런 문제도 없는 부부였습니다. 전 태생이 연상과는 절대 맞지 않는 사람이었어요. 제가 위로 오빠가 있어서 그런지 저보다 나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면 요즘 말로 꼰대라고 하죠. 뭐를 하려고 해도 이거 하지 마라 저거 하지 마라, 너는 어려서 어쩌고 저쩌고, 그렇게 저를 가르치려고 드는 꼬라지가 너무 짜증이 나고 어이가 없고, 그럴 때마다 진짜 제 가족인 친오빠 생각이 물씬 나서 연상의 정이 호도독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연애 이후로 항상 동갑이나 연하의 남자친구를 만났던 것 같아요. 지금 남편과는 연애 결혼을 했어요. 어느 날 친구가 제게 그러더라고요. 저를 너무 마음에 들어하는 남자가 있는데 저보다 4살 어리다고 만나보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는 30을 바라보고 있었고 남편은 이제 대학을 갓 졸업하고 사회생활을 막 시작해서 뭐 애기 같다? 그런 기분이었고 외롭기도 하고 심심하기도 하고 뭐 겸사겸사 가벼운 만남을 만났습니다. 아니 그런데 진짜 너무 제 이상형이 소개팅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겠어요? 진짜 너무 제 이상형의 외모인 거예요. 전 남자를 만날 때 키와 외모를 정말 따지거든요. 솔직히 능력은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사회 초년생이 벌어봤자 얼마나 벌겠어요. 제가 더 많이 벌고 잘 버니까 먹여 살리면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물론 이건 연하인 남자 한정이지만요. 그런데 정말 얼굴도 쌍꺼풀 없이 커다란 눈에 키도 훤칠하고 소개팅이라고 반짝반짝 꾸미고 나온 모습이 너무 귀엽고 애기 같고 막 사랑스럽게 보이더라고요. 그때 저도 결심을 바꿨죠. 가벼운 만남? 바로 갖다 치워버렸습니다. 처음 만나서 어색하게 굴더니 술 몇 잔 주고받고 난 뒤에는 누나 누나 하면서 애교도 부리고 그러는데 정말 그 필살기에 제가 그만 넘어가 버리고 말았던 거죠. 그렇게 몇 번의 데이트를 하던 날이었어요. 그날도 남편과 데이트가 약속되어 있었고 저는 회사가 끝나고 차를 운전해서 남편을 데리러 갔습니다. 그랬는데 뭔가 우물쭈물하면서 차에 올라타지 않더라고요.
그래도 그 길이 큰 길이 아니어서 다행이었지 큰 길이었으면 빵빵거리면서 뒤에서 난리가 났을 거예요. 저는 의아해서 왜 그래? 안 탈 거야? 라고 물었는데 완전 토마토처럼 새빨개진 얼굴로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누나 오늘 차 끌고 온다고 말 안 해줬잖아요. 라고요. 저는 무슨 말인가 의아했어요. 그러더니 조수석 문을 열고 타기 전에 불쑥 제게 무언가를 건네주는데 하얀 꽃다발을 내밀더라고요. 해바라기로 만든 꽃다발이었어요. 그러면서 아씨 망했다 <laughs> 하는 거예요. 이게 뭐냐고 물어보니까 저한테 편지도 하나 내밀더라고요. 편지를 펼쳐보니까 동글동글하고 귀여운 글씨체로 제게 연애하자고 고백하는 내용이 있었어요. 해바라기의 꽃말이 당신을 사랑합니다 여서 준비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원래라면 걸어오는 저에게 다가가서 꽃도 서프라이즈처럼 짜잔 하고 내밀고 편지도 읽어주고 그러고 싶었는데 제가 차를 타고 나타나니까 순간적으로 당황해서 계획이 다 엉킨 것 같았다고 하더라고요. 진짜 그때 사람이 이렇게까지 사랑스러워도 되는 것인지 진지하게 고민이 되더라고요. 남편은 정말 피부가 새하얀 편인데 귀끝까지 빨개진 채로 저한테 빨리 대답하라고 보채는데 제가 또 연상이잖아요? 원래 연상 여자들이 좀 리드하고 그러는 것이 또 있잖아요. 얼마나 귀여웠는지 몰라요. 태어나서 이렇게 귀엽고 깜찍한 고백은 또 처음이더라고요. 남자들이 어린 여자를 좋아하는 이유를 어쩌면 이런 이유가 아닐까 하면서 정말 좋아하게 되었죠. 그렇게 시간이 빠르게 지나가면서 어느덧 제 나이가 30이 넘게 되었죠. 집에서는 결혼을 하라고 독촉을 하기 시작했지만 솔직히 남편이 저보다 어리다 보니까 모아놓은 돈도 없고 그래서 말도 못 꺼내고 있었습니다. 그렇다 보니 저희 부모님은 또 선을 봐라 마라 이러면서 저를 들들 볶았죠. 그런데 그렇게 저를 들들 볶고 난 이후 며칠 지나지 않아 남편이 저더러 주말에 여행을 가자고 제안해서 근처 근교로 여행을 간 적이 있어요. 펜션을 빌리고 그날 정말 재밌게 놀고 저녁에 고기도 구워서 소주도 한잔하고 그러고 있었죠. 바람도 솔솔 불고 좋은 사람과 좋은 음식을 나눠 먹고 분위기도 좋고 그렇다 보니 들뜨더라고요. 남편은 저랑 연애하던 당시 취미가 기타를 치는 것이었어요. 잠시 자리를 비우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때 저희가 빌렸던 펜션이 독채였고 저희가 고기를 구워 먹은 곳 바로 앞에 자동차를 주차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트렁크를 남자친구가 여는데 트렁크 안이 안개꽃으로 가득 차 있지 뭐예요? 그랬는데 옆에 남자친구가 기타를 뚱땅뚱땅 치면서 저한테 청혼하는 노래를 부르는데 주책맞게 눈물이 왈칵 나오더라고요. 트렁크에는 결혼하자고 적혀있는 가랜드가 걸려 있었어요. 남편은 청혼할 적에 저한테 편지도 함께 읽어주었어요. 그 내용은 서로 아끼고 행복하게 살자. 가진 건 누나가 좋아하는 얼굴뿐이다. 뭐 그렇게 귀엽고 유치하고 오글거리고 장난스럽게 사랑 고백을 하더라고요. 저야 뭐 엉엉 울면서 당연히 좋다고 고개를 끄덕였어요. 어떻게 이렇게 프로포즈를 할 생각을 했냐고 물었더니 저와 데이트를 하던 날 그날도 어김없이 저녁을 함께 먹고 있었는데 제가 화장실을 다녀오겠다고 하고 자리를 비웠대요. 그런데 그때 저희 엄마가 저한테 연락해서 더 이상 결혼을 미룰 수 없다고 손자리를 잡아놨으니 잔말 말고 나가라는 듯한 메시지를 우연찮게 보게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 문자를 보게 되니까 조급해지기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 자신은 결혼 생각이 아직은 없었는데 제가 결혼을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게 되니까 거짓말처럼 저와 결혼하고 싶었다는 오글거리는 말을 하면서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남편이랑 정말 잘 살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연애하던 내내 싸움 한 번 한 적 없고 큰 소리 한 번 오간 적이 없어요. 저도 남편을 어리다고 무시하지 않았고 모든 말을 존중해 주었고 남편도 그런 저를 배척하지 않고 절 존중해 주었거든요. 그래서 남들은 결혼을 준비할 때 정말 평생 할 싸움을 그때 다 해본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말이 무색하게도 남편과 저는 결혼을 준비하는 동안 한 번도 싸우지 않았습니다. 가구를 고를 때에도 집 인테리어를 꾸밀 때에도 하다못해 숟가락 젓가락 디자인을 고를 때에도 싸움을 한다던데 저랑 남편은 정말 찰떡콩떡처럼 척하면 착하고 아 하면 어 할 정도로 손발이 척척 맞았어요. 그렇게 모든 사람들의 축복 속에서 결혼을 했고 신혼여행도 무사히 다녀왔어요. 그렇게 저는 앞으로 제 인생이 정말 행복만 가득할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았고 앞으로 제게 일어날 남편과의 결혼 생활이 기대가 되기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결혼을 하니 참 많이 싸우게 되더라고요. 원래 연애를 할 때에는 남자친구가 제게 요리도 자주 해주고 도시락도 자주 싸주고 그랬어요. 그런데 결혼을 하니까 태도가 처음부터 바로 변한 것은 아니었지만 한 3개월 정도 있으니 싹 변하더라고요.
게다가 저는 8시에 출근하고 7시에 퇴근을 합니다. 그래도 제가 출근 시간이 빠른 편이라 신혼집을 저희 직장 근처로 구했어요. 그래도 7시 30분에는 집에서 출발을 해야 돼요. 솔직히 업무 시간도 다른 회사들에 비해 1시간 정도씩 빠르게 출근하고 늦게 퇴근하기도 하고, 야근도 솔직히 말하자면 잦은 편에 속해서 일의 강도가 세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빡센 만큼 하는 일에 대한 보상의 강도가 매우 철저한 회사입니다. 상벌이 확실한 편이죠. 그러나 남편은 9시까지 출근을 해서 6시에 퇴근을 합니다. 게다가 일반 사기업에서 사무직으로 일을 하고 있고요. 벌이를 따지자는 건 아니에요. 제가 말하고 싶은 것은 퇴근 후의 모습입니다. 솔직히 아무리 제가 빠르게 일을 마무리하고 칼퇴근을 하더라도 남편이 항상 저보다 일찍 도착해 있습니다. 전 남편보다 일찍 나가서 더 늦게 들어오고 그만큼 일을 하다 들어오는데 남편이 손 하나 까딱하지도 않더라고요. 처음부터 그랬던 것은 아니었어요. 제가 퇴근하고 집에 들어오면 절 위해 밥도 차려주고 집안일도 해놓고 그렇게 다정했었어요. 물론 평일에 남편이 저보다 더 많이 가사일을 하는 만큼 주말엔 반드시 제가 하루 두 끼 이상 요리해서 대접했고요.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퇴근하고 집에 돌아와도 집은 더럽지 남편은 소파에 누워서 밥 차려달라고 조르고 있지. 진짜 짜증이 확 나는 순간들이 너무 잦아지는 거예요. 워킹맘들은 제가 어떤 심정인지 이해하실 겁니다. 솔직히 결혼 이후 3달, 4달 정도를 제외하고는 점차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도 그런 남편의 태도에 빈정이 상하기 시작하니까 말을 툭툭 내뱉게 되고 남편은 제 말투에 화를 내고 어쩔 땐 제게 먼저 남편이 시비도 걸기 시작하고 그렇게 사이가 틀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결혼 후 반년이 조금 넘는 시간이 지나자 남편과 더 이상 함께 살아야 할 이유를 모르겠더라고요. 솔직히 연애를 하다가 결혼을 해서 더 나아질 거라고는 생각하지 않았어요. 혼자 벌어 여유롭게 살던 저와 빠듯했던 남편이 만나는 거니 그렇게 여유를 느낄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다만 저는 함께하는 행복은 반드시 커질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저와 함께 손을 잡으면서 인생이란 언덕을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주길 바랬고요. 제가 생각한 결혼관은 바로 그것이었거든요.
그런데 반년 정도 지나니까 어느 순간 깨닫게 되더라고요. 결혼한 이후 제가 너무 허무하단 생각이 들었어요. 물론 이렇게 포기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도 있어요. 처음엔 남편을 달래도 보고 화도 내보고 갖은 말을 다 해보고 그랬는데도 남편의 태도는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가 않더라고요. 다른 커플들은 결혼을 준비하면서 신혼은 깨가 쏟아진다던데 왜 저희 부부는 결혼 이후 더 나빠져만 가는 것인지 너무 속상했고 슬펐어요. 저도 남편에게 개인적으로 감정이 점차 많이 상하기 시작해서 대화도 기피하게 되었죠. 정말 집에 들어가기 싫어서 야근이 반갑기까지 했으니 알만하시겠죠? 그러다 문득 달력을 보니 다음 날이 주말이더라고요. 그냥 저도 너무 연속된 야근에 힘든 상태였긴 했어요. 그런데 가뜩이나 몸도 힘든데 마음까지 힘들게 하는 남편이 미웠죠. 순식간에 이렇게 할 바엔 갈라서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아무리 제가 대화를 하려고 해도 상대방이 저와 단절을 선택하는데 제가 뭘 더 어떻게 할 수 있겠어요. 결혼이 무슨 장난도 아니라고 하시면 할 말은 없지만 그렇게 따지면 제 인생도 장난은 아니잖아요? 결혼 전이 훨씬 행복했단 사실을 깨달으니까 눈물이 나기 시작했죠. 회사의 마지막으로 남아있던 사람은 저였어요. 그래서 회사에서 협의 이혼 신청서를 프린트했고 제 인적사항을 적고 도장까지 찍어서 가방에 넣었습니다. 집으로 돌아오니 남편이 있더라고요. 사실 남편과의 사이도 많이 어색해지기도 했어요. 고작 결혼 반년 만에요. 하긴 그렇게 싸우는데 어떻게 좋겠나 싶기도 하네요. 남편에게 할 말이 있다고 말을 했더니 토끼처럼 눈을 동그랗게 뜨더군요. 참 여전히 제 눈엔 귀여워 보였고 사랑스러워 보였지만 그래도 그만둘 때를 알아야 한다고 생각하고 마음을 다잡았습니다. 식탁에 마주 앉았고 한참의 적막 끝에 이혼 서류를 내밀었어요. 아이 없을 때 갈라서자고, 더 이상 함께 살아갈 자신이 없다고. 결혼을 하면 처지가 나아지는 건 바라지도 않았지만 적어도 인생의 행복의 수는 늘어날 줄 알았는데 내가 기대하고 원했던 결혼 생활과 너무 다르다고. 난 이미 지쳤고 당신이 아니어도 충분히 힘드니 여기서 그만하고 싶다고요.
각자 부모님께 각자 스스로 말하기로 하고 조용히 정리하자고 했어요. 혼인기간도 짧으니 재산을 나누고 할 것도 없다고 하면서요. 그런데 제가 정말 놀랐던 게 남편이 막 무릎을 꿇으면서 제 다리에 매달려서 엉엉 눈물을 쏟으면서 횡설수설하면서 자기가 다 잘못했다고, 내가 이럴 줄 알았다면서 미안하다면서 버리지 말라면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당연히 전 당황스러웠죠. 지금 뭐 하자는 건가 싶기도 하고. 일단 남편을 달래고 물을 먹인 뒤 왜 이렇게 구는 거냐고 물었어요. 일부러 그런 행동을 한 것인지 본색이 드러난 것인지 알 수 없지만 전 너무 힘들어서 고심 끝에 말을 한 건데 갑자기 이제 와서 왜 이러냐고 하면서요. 근데 남편 말을 듣고 저도 모르게 남편의 머리통을 후려쳤습니다. 남편에겐 동호회 모임이 하나 있어요. 저와 연애할 시기부터 가입했던 모임이죠. 그런데 저는 그 모임을 정말 싫어합니다. 그곳에 제 남편보다 10살 많은 형이 하나 있는데 진짜 그 사람이 남편에게 쓰잘데기 없는 소리를 정말 많이 하거든요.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저와 결혼을 한 이후에 그 형이란 사람이 남편에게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너 그렇게 잡혀 살잖아? 아내가 바람나. 나 아는 지인이 그렇게 이혼 소송했잖아. 야, 결혼을 했으면 남자가 집안의 중심인데 네가 왜 매번 밥을 차려? 와이프가 너 안 사랑하는 거 아니야? 내가 보기엔 네 인생은 텄다 텄어. 에이, 나 며칠 전에 네 와이프 본 것 같아. 어떤 남자랑 술 한잔하고 있던데? 뭐? 와이프가 지금 집에 안 들어왔다고? 야, 그럼 내가 본 사람 네 와이프 맞나 보네. 이혼해 그냥. 등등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해놨더라고요. 아니, 저는 저 말 같지도 않은 소리를 지껄인 형도 마음에 안 들긴 했는데 그걸 고스란히 믿은 남편도 마음에 안 들었어요. 제가 그렇게 의심스러우면 물어보지 그랬냐고, 왜 이상한 방법으로 시위를 하는 거냐고 하니까 남편이 말하길 직접 확인하긴 두려웠대요. 그리고 어쩌다 보니 그 동호회 모인 사람들 중에 저희 신혼집과 가장 가까운 곳에 사는 사람이 그 형이었고, 그래서 그 형을 정말 매일같이 만나왔더라고요. 옆에서 그렇게 조잘거리니까 자기가 미쳤었던 것도 맞는데 정말 그 말이 맞게 들렸었다고. 그래서 형이 시키는 대로 해보래서 그랬다고 하면서 엉엉 우는 겁니다.
도중에 자신이 그만두고 나름대로 잘 풀어보려고 생각을 바꿨는데 그때마다 종종 제가 이미 너무 화만 내고 그러니 타이밍을 놓치고 자신도 어쩔 줄 모르겠었다면서 엉엉 우는데 진짜 어이가 없더라고요. 그제서야 주위를 둘러보니까 몇 달 전과 달리 집안 청소도 깨끗이 해놓았고 밀린 빨래도 없고 그렇게 깔끔하더라고요. 저한테 매달려 엉엉 울면서 하지 말라는 남편이 한심하고 어리게 느껴지다가도 그 얼굴이 참 귀엽다는 생각이 드는데 나도 참 중증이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날 남편과 진솔한 대화를 통해 남편과 그 형 사이에서 무슨 말이 오고 갔는지 캐내었고 오늘은 무엇을 말을 해도 용서해주겠지만 오늘 이후 걸리면 두 번의 기회는 주지 않겠다는 제 으름장에 남편은 그 형이 자신에게 3천만 원도 빌려갔다고 솔직하게 털어놓고 차용증은 썼냐는 제 말에 아니라고 대답하더라고요. 남편은 그렇게 그날 밤 저한테 머리를 두 대 맞았습니다. 그리고 남편의 전화기로 그 형이란 사람한테 전화를 걸어서 빌려간 돈 이번 주 내로 입금하지 않으면 고소를 진행할 것이고 두 번 다시 내 남편한테 거짓부렁 속삭여서 부부관계 악화시켰다간 죽여버리겠다고 길길이 날뛰면서 난리를 부렸습니다. 네가 그러니까 10살이나 더 처먹고 노총각으로 늙어 죽고 있는 거라고 빽빽 소리를 질러가면서요. 남편은 그 이후 제가 원래 알고 있었던 귀엽고 다정한 남편으로 돌아왔어요. 저랑 함께 수건을 개면서 진작 이렇게 지낼 걸 왜 그렇게 휘둘렸는지 모르겠다고 미안하다고 사과하더라고요. 저도 참 어이가 없습니다. 결혼을 해서 한 집안의 가장이 그렇게 휘둘린다는 것이 참 말이 되나 싶다가도 남편이면 가능하겠지 싶기도 하고 그렇네요. 그리고 일주일 정도 지났고 저는 남편이 가입한 동호회 모임에 가입했고 형이란 사람이 저희 남편에게 차용증도 쓰지 않고 돈을 멋대로 몇 천만 원씩 빌려간 것과 유언비어를 퍼뜨려 저를 바람핀 사람으로 몰아가려고 했던 일들을 죄다 미주알 고주알 떠벌렸습니다. 동호회 모임장이 사실이냐고 물어보기에 이체 내역도 확인시켜 주었어요. 그런데 아마 이런 경우가 처음이 아니었던 모양인지 모임장이 그 형에게 일부러 전화를 걸어 더 이상 동호회에 나오지 말아달라고 말을 하면서 제명을 시켰어요. 통쾌했어요. 그리고 제가 말한 기한이 지났는데도 돈을 갚으려는 의사가 없어 보여 변호사를 찾아가 고소장을 작성했습니다. 그래도 이체 내역이 있고 3천만 원을 빌려달라고 연락한 연락의 흔적이 있어서 고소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소장이 도착하니까 그제서야 겁이 난 모양인지 저희에게 헐레벌떡 연락해와서는 미안했다고 취하만 해달라고 하면 안 되냐고 빌더라고요. 뭐 너무 몰아세우면 또 무슨 짓을 할지 두려운 사람이라 고소를 취하는 대신 이유를 붙여서 매달 얼마씩 갚으라는 각서를 받아냈고 변호사에게 공증을 받았습니다.